음, 오늘 우리에게 본문으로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어, 들었던 생각은, 자, 여기 여러분 읽으시면서도 어, 다 이미 아시겠지만 여기 첫 번째 몇 구절을 제외하면 어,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모든 말씀들은 꼭 성경이 아니어도 성경이 아니어도 어, 어디서나 얼마든지 듣는 어, 그런 교훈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어떤 말이 있는지 보십시오. 우선 첫 구절은 어, 이렇게 됩니다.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라. 자, 여호와 하나님을 오직 경외하라 하라. 이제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준 이후에 그 나머지 구절들이 어떤가 여러분 한번 눈으로 한번 쭉 이렇게 보시면 거기에 이 첫 구절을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내용들은요, 어, 아주 일반적인 교훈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특별히 이십 절 이후에 보면은 음식에 대한 탐심을 주의해라. 예, 음식에 사로잡히지 말아라. 이제 그러면서 특별히 그 중에 술 문제를 언급하고 있죠. 이제 술에 취하지 말라. 예, 특별히 여기에 어, 이 혼합한 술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뭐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술을 이제 섞는 거니까 어, 이제 더 강도 있는 술을 만들기 위해서 뭐 지금도 폭탄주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여러분 아셨습니까? 성경에도 이 폭탄주가 나온다는 거를 어, 이전에 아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그런 걸 경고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여기 술에 취해서 나는 때려도 아프지 않다, 예, 뭐 하는 그런 난 감각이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어, 내가 다시 깨면 또 다시 술을 마시리라, 난 다시 술을 찾겠다, 뭐 이렇게 막 술에 완전히 중독되어 있는 어, 그런 어느 누군가의 모습을 여기에 경고하기도 하고요. 뭐 이런 이야기. 어, 또 여기 보면은 어, 성적인 문제를 경고하기도 하죠. 특별히 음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 성적인 문제는 우리를 빠뜨리는 구덩이고 함정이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또 여기 보면은 게으름의 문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즐겨하는 사람 빈궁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어, 내 옷이 헤어지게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어요. 또 어, 어떤 이야기가 있느냐면은 여기 부모 공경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인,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라. 이런 교훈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기 처음 몇 구절을 제외하면 어, 여기 있는 모든 말씀들은 다 꼭 성경이 아니어도 어, 우리가 어디서나 듣는 그런 교훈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대단한 어떤 경전을 펼쳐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기 있는 대부분의 말들은 다 어떤 말들이냐면은 어, 여느 집에서나 어, 있는 그런 어떤 밥상머리에서 부모가 자녀들에게 해줄 법한 그런 아주 일반적인 그런 도덕과 윤리에 대한 이야기들이다라고 그렇게 어, 이야기를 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 뭐 어디에서나 듣는 그런 교훈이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죠. 그런데 어, 그런 교훈들을 지금 우리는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예. 이거 뭐 누구나 줄 만한 교훈인데 하나님도 이 교훈을 어, 우리에게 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어, 여긴 이런 뜻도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 믿는 우리, 에, 그런 우리는 자, 하나님만 잘 믿으면 되나? 예, 어, 신앙생활만 잘하면 되는 걸까? 어, 그거 아니란 이야기인 거죠. 결국에는. 예, 우리 그냥 교회만 열심히 다니고 뭐 성경만 열심히 보고 어, 기도 열심히 하고 뭐 우리 유행가는 뭐 정말로 뭐 거들떠보지도 않고 늘 찬양만 부르고, 자, 그러면 우리 되는 건가? 어, 여러분 사실은 적지 않은 신앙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앙생활은 교회에서 잘하는 거지. 예, 교회에서 어, 열심히 하면 되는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어, 내 신앙생활이 교회 밖 우리의 삶에서는 어, 이제 완전히 뭐, 예, 그거와는 전혀 다른 어떤 별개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사는 경우도 적지가 않습니다. 예, 그냥 신앙생활만 잘하면 되는 거고 어, 교회 밖에서 우리 삶은 뭐 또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신앙을 이유로 밖에서도 잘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그리하지 못한 채 살고 어, 있는 것이 어, 우리들의 모습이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예. 어, 이런 거죠. 음, 교회에서만 하나님 보실 때 좋은 사람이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자, 맞아요. 우리 교회에서 좋은 사람이어야 됩니다. 예, 교회 안에서도 어, 누가 보더라도 특별히 하나님 보실 때 우리 좋은 사람이어야 돼요. 근데 어, 오늘 이 말씀의 내용들을 우리가 어, 미뤄볼 때 어, 교회 안에서 어, 좋은 사람이어야 하는 우리는 교회 밖에서도 좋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좋은 사람이어야 하는 우리는 어, 사람들 보기에도 좋은 사람들이어야 한다는 그런 얘기인 겁니다. 예. 여기에 온갖 종교적인 강령만 있지 않고 어, 세상 밖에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조차도 가르칠 만한 내용이 이 하나님 말씀 안에 담겨 있다는 그런 것은 바로 그런 의미라는 거예요. 예. 교회 안에서만 좋은 사람 되지 말아라. 교회 밖에서 볼 때에도 좋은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 가지고 있는 또 다른 의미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어디서나 세상 어디서나 듣는 그런 당연한 교훈들을 하나님 말씀으로도 듣는 그런 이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를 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교회 안에서는 너무나도 좋은 사람인 겁니다. 예, 뭐 표정과 무슨 행동, 아, 태도 모든 면에서 정말 너무너무 뭐 이보다 더 좋은 누군가가 없는 듯이 우리 교회 안에서는 그렇게 우리 삶을 삽니다. 근데 혹시 교회 밖에서는 그 정도는 아니지 않은가? 예. 교회 안에서는 너무 좋은 사람인데 교회 밖에서는 그렇지 않은 건 아닐까? 교회에서 좋은 사람인데 나 직장에서도 좋은 사람인가? 어, 나 교회 안에서는 정말 좋은 사람인데 내 이웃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나 좋은 사람인가? 예. 교회 안에서 좋은 사람인데 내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나 좋은 사람인가? 교회 안에서 너무나도 좋은 사람인데 나 좋은 부모가 맞나? 좋은 자녀가 맞나? 이런 우리들의 삶이 한결같은지를, 예, 이걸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언젠가 한 그 연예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다 하더라고요. 어, 그 연예인이 참 잘하는 사람인데 어, 자기 집에서 오랫동안 어, 자기 가사 일을 돌봐주던 어, 가사 도우미 분이 있었다 그래요. 한 칠 년 넘게 같은 집에서 이렇게 언니 동생 하면서 그렇게 그 집의 일을 돌봐줬답니다. 근데 제가 무슨 이야기를 들었냐면은 어, 그 여인, 연예인이 스스로 자기가 한 말이니까 뭐 거짓말 아니겠죠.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자기가 어, 이제 너무 오랫동안 그분의 도움을 받았대요. 그래서 서로 너무 잘하는 그런 사이인데 그분이 어, 그간의 일을 딱 그만두면서 자기한테 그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내가 너 때문에 교회를 안 다닌 거야. 이, 이 연예인이 정말 신앙생활 잘하는 분이었거든요. 아, 그렇게 알려진 분이에요. 예, 기독교 방송에 너무 잘 나오고, 어, 그리고 어디서나 공개적으로 자기 신앙을 고백하고, 어, 그랬던, 어, 사람입니다. 근데 그 집에서 일했던 이 가사 도우미 교회 안 다니는 분이었는데 칠 년 동안의 일을 그만두면서 그런 얘기 했다는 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교회 안 다닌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너무 괴로웠다. 이런 이야기를 이제 본인이 스스로 고백하던 이야기 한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게 과연 그 연예인 개인의 문제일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 여인이 우리랑 달리 정말 못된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어서 집에서 정말 잘못들도 많이 하고 뭐 정말 말과 행동에 정말 흠도 많고 막 그래가지고 야, 저거 정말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뭐 이렇게 손가락질 받을 만한 그런 사람이어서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걸까? 어쩌면 우리 귓가에 직접 들은 적은 없어도 어, 우리 없는 곳에서 우리가 듣고 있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 조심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쩌면 이 어, 이야기가 어, 겨냥하고 있는 그 사람이고 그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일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인 것이죠. 어, 혹시 전도가 안 되는 까닭은 어, 나 때문은 아닌가, 우리 때문은 아닌가, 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참 중요해요. 이 안에 구체적인 가르침으로 뭘 우리에게 어, 하라고 하고 또 하지 말라고 하는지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세상에서도 일반적으로 어, 마땅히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가르침을 하나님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사실. 하나님이 그냥 이런 거 없이 그냥 너 날 잘 경외해라 이 말만 하지 않으셨다는 거. 어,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걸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 거라니까요. 너 교회 안에서만 좋은 사람이지 말고 교회 밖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라. 너 내 앞에서만 좋은 사람이지 말고 어, 저 세상 밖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라. 너 너를 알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만 좋은 사람이지 말고 너 너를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사람이 되라. 예. 어, 가진 힘에 있어서 네가 을일 때만 좋은 사람 되지 말고 네가 갑일 때도 좋은 사람이 되라. 예. 여러분, 이 본문의 이 말씀은 우리들에게 그런 의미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요, 오늘, 어, 오늘 이 하루를 그렇게 좀 우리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새벽 기도가 어, 우리 삶 전반을 두고 하나님 주시는 어떤 말씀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지만, 이 매일매일 이 새벽 이 자리에 서는 우리들에게 어, 이 새벽 기도는 오늘 하루를 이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그렇게 좀 받으면 어떨까. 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오늘 한날을 우리 보러 이렇게 한번 살아보라는 것이죠. 교회 안에서 친절한 여러분, 교회 밖에서도 친절하십시오. 이렇게요. 예. 교회 안에서 정중한 여러분, 교회 밖에서도 정중하십시오.
교회 안에서 한없이 인자한 여러분, 교회 밖에서도 인자하십시오. 교회 안에서 성실한 여러분, 교회 밖에서도 성실하십시오. 이렇게요. 예, 오늘 어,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 좋은 사람들로 어, 우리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얼마나 기쁘실까요? 예. 어, 여러분 꼭 오늘 이 말씀을 그런 의미로 붙들고 오늘 한날 하나님 우리 보실 때 흐뭇하시도록 정말로 교회 밖에서도 마치 교회 안에 있는 것처럼, 어, 사람들 앞에 있어도 마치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예, 어, 그렇게 오늘 한날을 어, 거룩히 살아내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